아, 저는 서울시 시민방송자키이자 또 국악인이기도 한 김경은이고요. 오늘 제가 이 청계천 광장에 나와 있는 이유는 다시 한번 또 언급드리면 국내 1위 농산물 아, 지역 브랜드이자 파워 브랜드인 성주참외 다 알고 계시죠? 이 바로 그 유명한 성주참외 관련돼서 오늘 어, 특별한 행사, 특별한 또 시식 코너, 또 특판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부스 앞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오늘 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어머, 나 영화 배우신 줄 알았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장 대표님이시잖아요.
예, 예,
제가 사실은 작년에 뵀었거든요.
예,
근데 또 오랜만에 이렇게 뵈니까 서울에서 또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예. 아유, 그렇습니까. 아, 저도 반갑습니다.
우리 장 대표님 소개 말씀 한번 우리 서울에 오시고 서울 시민분들에게도 그렇고 한번 인사 말씀 해주세요.
예. 아, 예. 예, 제가 저 서울 시민들에게 성주 참외 홍보하러 새벽부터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새벽에 몇 시 오셨어요?
새벽 거기서 5시 출발했습니다.
아, 세상에 오늘 차가 밀려서 이렇게 늦게 고생을 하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성주참외 홍보해 주시려고 응원해 주시려고 이렇게 오셨어요.
예.
지금 우리 장 대표님은 누구시냐면요. 성주 종합사업법인 그죠?
예, 성주조합 공동사업법인.
법인의 공동사업법인의 대표님이십니다. 자, 오늘 그 성주뿐만이 아니라 서울시에서 이런 성주참외 홍보 특판하는 하게 된 어떤 그 기획 행사에 소감이 어떠실까 싶어요.
예. 아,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그 성주 참외 축제를 그 앞전 행사하는 그 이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어, 여기 어, 서울 시민들에게 어, 참외를 많이 아르켜서 이 참외가 어, 사실상 그 임산부에는 좀 엽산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네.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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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많이 잡숫고 또 생활에 활력이 되도록 이렇게 성주에서 직접 올라왔습니다.
엽산, 엽산. 네. 네. 네네. 그러니까요, 세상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갖고 부족하셔가지고, 직접 오셔서 이 성주참외 좋은 것을 앞장서서 네, 홍보해 주시려고 지금 오셨답니다. 근데 지금 또 말씀해 주셨던 성주에서 축제가 있다고 하시는데요.
예, 성주 참외 축제가 있습니다.
그 축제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성주, 어, 2015년 성주 생명문화축제가 예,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 예, 성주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성주 생명문화축제. 4일간. 다시 날짜가 언제라고요?
아, 5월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
그때 그러면 성주를 가면 어떻게 좀 효과를 보고 좋은 일을, 네.
성주에 오시면은 가장 생산지에서 출하되는 참외를 싼 값에 먹을 수 있고 성주의 모든 그 어, 참외 현황을 다 볼 수 있고 직접 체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러면 단순히 그냥 성주 참외, 성주 이렇게 따로가 아니라 이 성주 생명 축제에 가시면 4일간에 가시면 성주 참외뿐만이 아니라 모든 특별한 행사까지 다 체험하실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렇지, 맞습니다. 예, 예.
야, 너무 좋은 기회네요.
예.
꼭 기회 되시면 기왕에 계획을 하셨다 그러면 성주에 들리셔서 성주의 유명한 곳 한개 민속마을도 있잖아요.
예. 이 한김에서 마을, 또 세종대왕자 태실 이렇게.
네, 네. 그 세종대왕릉. 근데 이 생명축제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생명축제는 물론 그 국내에서 오시면 잘 아시겠지만도 어, 생명 잉태, 잉태되는 그런 게 아니습니까?
네.
생명 잉태되는 거. 그게 세종대왕자의 태실.
아, 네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해서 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네네. 아, 그래서 생명이군요. 저는 참외를 많이 먹으면 생명이 샘솟는다, 뭐 이런 뜻인 줄 알았습니다.
예, 예. 하하, 그게 아닙니다.
오늘 다시 한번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예, 예.
자, 이번에는 우리 중국 교포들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 중국어 통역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네.
아니, 들어가서, 네, 그냥, 네, 네.
네, 오세요. 선생님 그냥 계시고요. 대표님 계시고, 우리 어여쁜 또 우리 중국어 선생님. 사실 한국분이 아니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저 몰랐어요. 오늘 알았어요. 어쩜 이렇게 깜짝같이 한국분 같으세요. 한국말도 잘하시는데 지금 중국어 현지 선생님이시고요. 네, 지금 오늘 또 통역을 같이 해주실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생, 어, 성주 생명축제에 관련된 날짜 한번 말씀해 주시고 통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성주 생명축제가 5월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 실시가 됩니다.
네. 5월 14일부터 네. 4일간. 네네.
嗯，成都的这个相关处那个活动呢，是在五月十七号到五月七日来的，嗯，从五月十四号到五月十七号进行。
네네. 14일부터 어, 그래서 이제 기왕이면 청계천 광장 오셔서 오늘 참외 시식하시고 성주로 가시면 딱 되겠네요. 5월 14일 날 해가지고. 네.
우리 중국, 중국, 중국인들에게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근데 지금 현재 이 성주 참외가 어, 우리나라에서 이 세계적인 그 명물 과일인데 에, 중국에 아직까지 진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다른 나라에서 세- 다 수출하고 있으시잖아요.
근데 FTA가 되어 있는데 불구하고 어, 참외가 아직까지 이제 허용 품목이 안 되다 보니까 에, 4월 29일 날, 4월 29일 날 에, 제주도에 제주도에 참외 직판 행사를 개소식을 합니다.
아, 아, 네. 아, 네네네. 음, 음. 예, 예, 예.
그 왜냐하면은 그 제주도에 에, 중국 분들이 가장 많이 오는 바오젠 거리에서 어, 참외 직판 개소식을 하는데 그걸 교두보를 삼아서 중국까지 진출하려고 지금 군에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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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지금 이 단지 생명사랑 축제, 이 생명 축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엄청난 또 기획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예.
네, 한번 그러면 지금 이제 제주도에서 그리고 중국으로 이제 진출을.
呃，这个成州的香瓜呢，因为没在中国没有输出，所以呢，它现在就是计划是在济州岛进行一个展示会。这样的话呢，在中国在韩国留旅行的济州岛，在济州岛旅行的中国游客呢，可以品尝一下，然后呢，他们会非常努力的去满足所有的中国游客。
네, 알아들으시겠죠? 네. <laughs> 이제 곧 지금 공국으로 아직은 예, 수출이 안 되고 있지만 곧 제주도에서 또 행사를 교두보로 해서 곧 중국을 나갈 것이고 예, 더 많은 또 발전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시느라 고생하셨는데 힘드셔서 어떡해요.
아니요.
네.
아무리 힘들어도 이 참외 생산한 농민들이 즐거우면은 어디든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자, 그러면 우리 참외의 홍보, 이, 이 정말 이 사랑받는 참외 홍보를 위해서 우리 천만 시민, 어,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 당부 말씀 한번 해주신다 그러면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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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외가, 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여름 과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 비가림 시설이나 모든 그 환경이 좋아져서 3, 4, 5월이 가장 맛있는 참외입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예.
3, 4, 5월이.
3, 4, 5월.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다른 과일이 많이 안 나오는 이 3, 4, 5월에 아, 세계적인 명물 성주 참외를 아, 많이 잡수시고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3, 4, 5월입니다.
三四五月是香瓜最甜最香的时候，希望大家到时候来品尝。
야, 오늘 그러면 청계천에 나오신 중국 분들은 정말 오늘 횡재하신 거예요. 3, 4, 5월에 여름 과일이 아니랍니다. 오늘, 어, 오늘 또 청계천에 나오셔가지고 봄나들이도 하시고 청계천 잘 걸으시고 그리고 성주 참외까지 맛보시고 또 특판에 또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계속 또, 예, 오늘 고생해 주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예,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네. 우리 성주 종합, 에, 성주조합 공동사업법인, 제가 이걸 못 외워가지고요.
조합 공동사.
성주조합 공동사업법인의 대표, 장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 잠깐 해봤습니다. 자, 또 성주에서 지금 여러 선생님들 오셨는데요. 농정과장님이요. 참외 농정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성주에서 몇 시에 떠나셔서 오셨어요?
아침 7시.
아침 7시?
네.
아, 네. 도착은 같으신데 떠난 시간 다 다르시군요.
네.
<laughs> 네. 저 오늘 또 도착하신 서울을 우리 시민분들에게 성주참외 홍보를 위해서 우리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아, 성주 참외는, 아, 지리적으로는, 어, 발산에 있고, 또 다음에 비옥한, 어, 어, 농지에, 그 다음에 특히, 에, 오래된, 에, 축적된 기술, 아, 기술 바탕으로, 어, 좋은 참외, 고품질 참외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성참외가 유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야산. 네. 네. 네, 네. 우리 선생님이 그 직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아, 성주구청 농정과장 김경호입니다.
농종과장님.
네.
네, 농종과장님이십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체계를 잘 몰라가지고요. 네, 무조건 그냥 대표 사장님이면 다 높은 줄 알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지금 성주 참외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 번만 요약을 해주신다 그러면 비옥한 토지, 또 가야산에 있고, 또 이 참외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 다시 한번 간략하게 왜냐하면 통역을 해주셔야 돼가지고요.
음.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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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주,
성주 참외가 세계 참외일 수밖에 없는 이유.
아, 아, 양질의 토지, 예, 그 다음에 축적된 노하우, 어, 기술, 아, 그 다음에 풍부한 태양, 태양, 이거에 어우러져 가지고 성주 참외가, 아, 없다, 예,
양질의 토질, 축적된 노하우, 네, 풍부한 태양, 네. 달고 맛있을 수밖에 없다. 네, 네. 자, 이제 우리 중국 분들께 이제 곧 진출하게 되시잖아요. 네.
예,
嗯，他们的香瓜的养殖配方呢，就是在一个非常阳光明媚、可以照到阳光的地方，还有就是说土质呢非常优质的地方，然后一个在山脉，所以说空气也好，然后对阳光的培育也是比较注重的一个，然后还有他们的技术的开发比较技术比较先进。
네, 감사합니다. 자, 잘 들으, 들리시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성주뿐만이 아니라 서울에 오늘 이렇게 힘들게 또 오셔가지고 서울 지금 여기 한복판이잖아요. 청계천 광장이.
예.
여기에서 또 우리 성주 참외 홍보하시게 된 어떤 소감이라 그럴까? 마음이 어떠실지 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아, 현재 참외가 아, 전국적으로 이 성주가 한 70% 이상이 생산됐는데, 이걸 이제 주도적으로 성주군이 이 소비, 참외 소비 활성화하는데, 에, 여기 어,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됩니다.
네네. 네. 네네. 주도적으로. 네. 야,
자, 이제는 그러면 중국인들에게 앞으로 이제 진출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네.
네, 직접 중국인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한민국의 세계 명물, 음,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음, 과일 참외를 아, 중국인에게도 어, 시식을 먹어봐가지고 어, 먹여보고 싶다.
와이. 아, 네.
아,
오늘 우리 저기 오시기 전에 많은 중국 분들께서 우리 우리 선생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알고 가셨어요.
예, 예,
네, 더 많은 분들께.
예.
네.
对，这是呃韩国大韩民国的一个比较名有名的水果，也是比较有名的地质的一些呃香瓜，所以呢，希望大家能来尝一尝，然后也会把这些水果，把这个香瓜呢传宣传给中国人。
아, 네. 네. 자, 오늘 그럼 이제 이 성주 참외가 70% 이상, 80%? 90%? 너무 욕심, 예, 예, 너무 큰 욕심인가요?
70% 이상, 예.
100%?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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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 이상.
예, 70% 이상 더 큰 홍보를 위해서 우리 천만 일, 서울 시민들에게 또 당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참외에 좋은, 음, 그 영양분이 특히 엽산 성분이라든지, 엽산이라든지, 아, 엽산, 엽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노작용.
네. 엽산, 엽산. 오늘 진짜 100번 나오면 100번도 더 나옵니다, 엽산. 네.